자, 캡슐화. 속성과 method를 하나로 묶어서 객체로 구성한다. 자, 이게 캡슐화가 되는 거예요. 객체 하나에 데이터와 연산을 묶었죠. 자, 이렇게 왜 캡슐화를 하냐면은 정보를 은폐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약 중에서 캡슐화되어 있는 약이 있죠. 만일 이게 바깥쪽이 검은색의 약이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내부를 구성을 알 수가 없어요, 사람이. 그죠? 그럼 정보 은폐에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캡슐. 자, 외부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까? 외부에서 이제 내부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변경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프로그램 변경에 대한 오류의 파급 효과가 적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거 하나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은 하나의 이제 객체잖아요. 그죠? 이 객체를 여기도 사용되고 여기도 사용되고 여기도 사용되고 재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재사용을 해서 생산성을 높여야 되는데 이 프로그램이 여기서 사용됐을 때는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사용됐을 때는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사용됐을 때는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 이런 오류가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이런 오류가 발생하는 게 내가 의도하지 않게 프로그램이 수정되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변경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캡슐화를 하게 되면은 프로그램 변경에 대한 오류의 이제 가능성이 떨어지고 파급 효과가 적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재사용이 용이하다는 얘기입니다. 매번 결과가 달라지면 재사용할 수 없잖아요. 자, 정보 은폐, 정보 은닉 뭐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자, 캡슐화를 하는 이유가 정보 은폐를 하고 재사용을 하기 위해서 캡슐화를 한 겁니다. 자, 객체는 다른 객체로부터 자신의 자료를 숨기고 자신의 연산만을 통하여 접근을 허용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객체가 있으면은 아무나 들어와서 이제 접근하면 안 되겠죠. 자기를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것은 따로 이렇게 문을 열어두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를 은폐하고 은닉하는 것이죠. 자, 고려되지 않은 영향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상속. 자, 상속 클래스의 method와 속성을 하위 클래스가 이제 물려받는 것이다. 자, 상위 클래스가 비행기가 있고 또 자동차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위 클래스를 물려받게 되면은 비행기에 대한 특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속성, attribute, 속성하고 그리고 행위, Method가 되겠죠. Method. 이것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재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행기라는 클래스를 미리 만들어 두잖아요. 그러면은 이 비행기 클래스를 가지고 여러 개의 객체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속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요 기능을 그대로 물려받는 것을 상속이라고 합니다. 상속. 그러니까 다중상속도 있어요. 한 클래스가 여러 상위 클래스로부터 상속받는 거. 그러니까 비행기, 자동차 이 두 개의 기능을 다 물려받는 거죠. 그럼 날아다니면서도 자동차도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상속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대로 물려받는 겁니다. 기능을. 재사용하기 쉽겠죠. 다형성. 한 메시지가 객체에 따라 다른 방법으로 응답할 수 있는 것. 많은 상이한 클래스들이 동일한 method명을 이용하는 능력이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를 가지고 주유소에 들어가잖아요. 그죠? 주유소 들어가면은 주유하시는 분이 차의 종류별로 해서 유종이 무엇인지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냥 주유해주세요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차에 따라서 그 맞는 유종을 자동으로 주유를 해주죠. 그 개념하고 동일한 겁니다. 다형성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매번 내가 자가용 타고 가서 휘발유 넣어주세요. 경유 넣어주세요. 버스 타고 가서 경유 넣어주세요. 택시 타고 가서 LPG 주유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유 메시지는 주유예요. 주유. 자, 주유라는 메시지 하나 있으면은 어떤 객체를 이용을 하든 거기에 따른 응답은 각각의 객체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나 그 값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잖아요. 그죠? 프로그램 구성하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메시지 하나로 여러 가지 응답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메시지가 객체에 따라 다른 방법으로 응답할 수 있는 것을 다형성이라고 하는 겁니다.